제 강의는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릴 거는 산과 영역의 영양치료인데 글씨가 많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아마도 어, 제 강의록은 우리 김기돈, 김금석 그 원장님 하시는 복화방이나 밴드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으시고요. 그 강의 파일 원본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걸 업그레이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해서 좀 보시기 편하게 에, 프로토콜로 만들어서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게 굉장히 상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정리한 것들 쭉 한번 보시고요. 환자한테 저는 요 recommendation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요거 중에 궁금한 게 있으면 컴퓨터 켜놓고 한번 처음 오셨을 때 꼭 읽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잘 알면 뭐합니까? 좋은 거 줘야지 환자가 와서 또 산모님이 와서 먹으니까 좋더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좀 시간을 들여서 설명을 하시고 처음에 줄 때 제일 그 회사의 제품 중에 제일 좋은 걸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종합영양제 제일 좋은 걸로 한 달을 일단 복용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입덧인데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입덧 때문에 고생을 하시고 입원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입덧이 있을 때 이제 수액 맞으러 많이 오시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레지던트 할 때도 되게 짭짤한 과자들, 크래커 이런 것들 많이 드시라고 그래서 크래커나 이제 포테이토 칩 같은 거 많이 권했는데요. 심하지 않을 때는 괜찮지만 이 삼킬 땐 괜찮지만 들어가서 굉장히 더 입덧을 유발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쭉 검사를 한번 해봤더니 여덟 가지 음식을 순서에 관계없이 이제 먹고 식후에 이렇게 오 분부터 사십오 분까지 확인했더니 고단백 식이를 먹었을 때 가장 그 입덧이 덜하더라. 그래서 보면은 임신하면은 이 gastric 그 위 연동 운동이 굉장히 느려지고 불규칙해집니다. 그래서 이 위 연동 운동을, 어, 불규칙한 연동 운동을 가장 좋게 안정시켜 주는 것이 고단백식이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 혈당 레벨을 안정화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못 먹어서 오는 저혈당이 초래하는 오심도 줄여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요런 것들을 이제, 예, 쭉 포화지방과 연관된 것들이 많아서요. 요즘은 이제 포화지방은 임신하기 전에 한 일 년 전부터 그런 포화지방이 들어있는 인스턴트들을 많이 줄였을 때 입덧이 훨씬 덜하고, 한 일 년 전부터 어, 종합영양제를 같이 복용했을 때 훨씬 효과가 좋아서요. 어, 그렇고 이 고, 고, 고단위의 포화지방만 많이 먹는 경우에는 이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다른 비타민, 에, 피리독신이나 이런 다른 비타민 섭취가 아, 적다는 것을 아, 의미해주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영양치료를 많이 하는데 결국은 에, 우리가 어, 어떤 단일 성분만을 자꾸 그 아이브이엔티나 그, 예, 이 주사 치료를 하면서 어떤 매직을 바라는 것보다는 이 미세한 그 영양소들은 조금만 필요한데 조금만 결핍이 돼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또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많이 주면 다른 것들이 결핍이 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되게 어떤 영양소든요 많이 주면은 어떤 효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아, 이거 비타민 A를 뭐 많이 줬더니 이만 오천 단위를 줬더니, 어, 아이유를 줬더니 좋더라.
하지만 다른 부작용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주장하는 게 가능하면 multivitamin, multimineral이 섞여 있는 제제를 먼저 주고 급한 일이 아니면 먼저 주고 나머지 것들을 보충을 해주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ultivitamin, multimineral 제제를 주는 거죠. 그래서 산과 있다 영역 중에 그 기형 예방에 대한 것은 홍수철 교수님 강의가 있어서 제가 뺄 건데요. 거기도 어 자연유산을 세 번 했, 세 번을 했어요. 그래서 뭐 유명한 병원에 가니까 엽산 오 밀리미터짜리 그 나오는 걸 먹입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엽산 오 밀리미터만 드십니까? 아니죠. 그래서 multivitamin, multimineral을 같이 드시고 거기에 이제 folic acid 오 밀리그램을 이제 같이 드시는 게 좋다 해서 종합 비타민을 같이 권해드렸거든요. 종합 비타민을 같이 섞인 거를 복용을 했을 때 좋고요. 일 년 전부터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들을 삼가하고 multivitamin, multimineral을 먹었을 때 입덧이 훨씬 덜했더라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피리독신입니다. 그래서 옆, 에, 우리가 어, 비타민 비 식스 많이 주고 있고요. 효과가 많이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 비 식스는 어, 마그네슘이 셀 내로 들어가는 것을 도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마그네슘을 줄 때도 비타민 비 식스하고 주면은 같이 주면은 마그네슘 용량을 좀 줄여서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래서 이 지금 보면 이 구토가 있는 사람들한테 피리독신을 주면 효과가 있는데 그 효과가 있던 산모들에서 보면 비타민 비 식스 레벨이 많이 결핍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 검사를 해봤더니 나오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비 식스 피리독신 레벨은 그 이 부족한 것을 보충시켜 주는 게 아니라 피리독신을 주었을 때 어떤 다른 효과가 아, 있어서 입덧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K하고 비타민 C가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비타민 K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효과가 좋은 것 같은데요. 산모한테 기형을 유발하는 걸로 돼 있어서 좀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을 좀 알아볼 것 같고요. 비타민 K가 하는 역할들은 이제 placenta로부터 이, 이 태반에 있는 모세혈관을 통해서 있던 미, 어떤 미확인의 그 예, vomiting을 유발하는 것들이 넘어가지 못하게 막아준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런 효과들 때문에 입덧의 효과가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치아민이 이 비타민 비 원이죠. 그래서 우리 마늘 주사입니다. 마늘 주사가 비타민 P, 비 원이고요. 가장 산성이죠, 영양주사 중에. 그래서 이 가령 그러면 치아민 결핍이 많은데 이, 이 마늘 주사를 산모한테 줘도 되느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입덧이 심한 사람이 오면 포도당에 섞어서 주지 마시란 얘기죠. 포도당에 섞어서 주면 이, 이 지금 베르니케나 이런 것들이 더 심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영양제를 줄 때는 어, normal saline에 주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같이 이렇게 줄 때는 thiamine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섞어주든지 이렇게 해서 에, normal saline에 섞어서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 이 사람 못 먹어서 입덧이 심하니까 포도당에 주자 해서 포도당을 주면 더 증세가 심해지고 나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Niacinamide 효과가 있다 돼 있고요. 이런 것들을 조금씩 읽어보시면서 어, 병원에서 주시는 종합 비타민 미네랄 또는 산모용 영양제에 얼마가 들어있나 쫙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어, 그 다음에 좋은 제품을 선택해서 이렇게 주시면 환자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저입니다. 이제 생강인데요. 생강차 많이 드시죠? 그래서 여기 파우더로 나온 거 하루 네 번 줬더니 어, 입덧에 상당히 효과가 좋다고 돼 있고, 전에 그 생리통이나 이런 데도 그 mefenamic acid나 폰탈이나 이런 거 줬을 때만큼 효과가 좋다고 돼 있습니다. 물론 진, 진저는 예, 메, 아, mutagenic한 부분과 anti-mutagenic한 부분이 다 있지만 고용량을 줬어도 기형을 유발하는 적은 없다 이렇게 나와서 저는 그냥 외래에서 생강차 많이 타서 냄새 맡게 해주고 생강차 타서 드시라고 많이 얘기해 줍니다. 이 adrenal cortex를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갈아서 나온 것들이 없거든요. 갑상선이나 또는 이제 adrenal cortex 같은 것을 갈아서 주는 그런 그 보완요법들이 많이 시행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게 지금 그 부신 기능 저하가 오기 때문에 보상적으로 그, 어, 이것을 보충시키기 위해서 adrenal cortex에 hyperplasia가 오는데 요것이 이제 십사 주 정도까지 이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 이렇게 충분해질 때까지 입덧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adrenal cortex를 갈은 이런 것들을 주었을 때, 어, 입덧의 증상이 굉장히 좋았다 이런 얘기가 나는데, 우리가 그 스테로이드 주는 것은 그때 그 우리가 레지던트 때 알오엠 되면은 뭐 lung maturation을 올리기 위해서 준다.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떨어지니까 또 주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줬을 때 그 autism이 많이 온다고 나오고 있죠, 논문이요. 그래서 이렇게 recommendation에서 vomiting이 있을 때는 이렇게 정리를 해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걸 프로토콜을 만들어서 아이브이엔티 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영양제 먹는 거, 그 다음에 산전에 미리 임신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해주시면 어, 임신하신 산모들 유치한 데도 많이 좋을 것 같고요. 달이 지나는 분이 이제 삼 분기에 오십 퍼센트나 된다고 돼 있고요. 마그네슘 보충제가 어, 효과가 있다. 그리고 칼슘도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읽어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칼슘을 주는 데는 여기 보면 phosphorus가 아, 인이, 인이 함유된 칼슘 보충제는 오히려 악화됐다. 그래서 이제 인이 빠진 걸 먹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우유에, 우유 많이 드시는 분들, 저는 우유나 두유나 아이스크림 이런 거 상당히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우유에는 칼슘이 풍부하지만 우유를 먹으면 어, leg cramp가 다리에 지나는 게 더, 어, 우유를 많이 먹으면 심해졌죠. 그 우유를 먹지 말라 그러면 더 좋아지는 것은 우유를 먹으면 diffusible 칼슘이 감소되고 혈청의 인이 예, 증가돼서 이런 것들을 더 유발한다고 돼 있고요. 요즘 우유는 그 antibiotics나 또는 그 에스트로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우유를 이렇게 과량 먹는 것은 그 좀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어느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비타민 B군 얘기들이 다 나오고요. 비타민 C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다리에 쥐가 나는 사람들은 어, 이런 식으로 어, 멀티비타민을 주면서 어, 이런 치료들을 했을 때 효과가 좋더라 하는 게 나오고요. 임신 당뇨입니다. 임신 당뇨는 적게 자주 하루 여섯 번 정도 식사를 하면 좋겠고 당지수가 낮은 음식들을 먹으면 좋다. 그래서 어, 식이에 대한 것들이 나오고요. 탄수화물이 그래도 조절이 안 되면 탄수화물을 좀 줄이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운동을 해주는 거고요. 크롬이 많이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임신 당뇨 있는 사람 중에 빈혈이 심한 분 보셨나요? 대개는 임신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빈혈이 심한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잘 봐서 검사를 해서 철분을 주는 것을 좀 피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크롬이 이, 이 인슐린이 수용체에 결합하는 것을 촉진시켜주고 인슐린 의존성을 항진시켜서 임신성 인슐린의 다-, 작용을 강화시켜서 당뇨에 좋은데 크롬을 나르는 것은 그 트랜스페린입니다. 하기 때문에 철을 많이 주면 이 철을 운반하느라고 크롬을 가뜩이나 결핍이 있는데 크롬을 많이 운반을 못 하겠죠. 그러니까 당뇨에 더 안 좋기 때문에 철분을 봐서 제한을 하는 것을 임신성 당뇨 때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롬 picolinate를 주는데요. 크롬 picolinate가 기형을 유발한다고 돼 있는데 크롬 picolinate에서 picolinate가 아, 기형을 유발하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크롬을 줄 때는 크롬 aspartate나 크롬 polynicotinate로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선생님들께서 주시는 산전 영양제나 아, 또는 그 임신 중에 먹는 영양제에 크롬이 있나 보시고 크롬이면 크롬이 어떤 성분이 들어있나를 확인하셔서 어, 주시면 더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 트립토판을 투여하면 xanthurenic acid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트립토판 대사물들이 증가되는데 이게 증가되면 비타민 비식스가 결핍이 있다는 겁니다. 비타민 비식스가 결핍이 있어서 이런 xanthurenic acid나 대사물이 증가되면 이 xanthurenic acid가 인슐린과 복합체를 만들어서 어, 어, 만들게 되는데 이런 복합체는 인슐린보다 활성도가 낮죠. 그래서 결국은 비타민 비식스가 결핍이 되면 임신 당뇨에도 좋지 않다는 것이고 피리독신을 주어서 어, 당, 임신 당뇨에 효과가 있다, 이런 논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실 수 있고요. 비오틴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개 조금씩 섞여 있거든요. 미량만 있으면 되는데 없으면 또, 어, 임신 당뇨에 에, 뭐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 나오고요. 비타민 D 얘기 나오고요. 비타민 C는 마찬가지로 글루코스하고 태반을 통과하는데 경쟁을 하기 때문에요. 어, 비타민 C를 먹어주는 게 좋고, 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신성 당뇨가 있는 분들에서는 과도한 철분이 에, 어, 있는지 해서 철분을 제한할 것을 어, 잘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임신 중독증인데 고단백 식이는 맞고요. 브레어 어, 다이어트라고 그 굉장히 많은 이런 브레어 다이어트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병원에서 해줄 수가 없죠. 힘들죠. 하지만 이런 식단을 어느 정도는 맞춰서 해주는 것이 좋고요. 요즘 이제 감기 들어, 감기 이제 독감이 십일월부터 돈다 그래서 지금 독감 예방 접종 많이 하는데 독감의 그 감기에 가장 좋은 음식이 치, 치킨 스프이죠. 그래서 전 닭죽을 많이 해 드셔라.
그리고 생각보다는 설탕의 과도한 섭취, sucrose, fructose, 그 다음에 high fructose corn syrup이 요즘 많죠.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 일으키고 있고요. 대개 보면 설탕으로 한 사십 스푼 정도를 지금 더 먹고 있습니다. 옛날보다. 티스푼으로 설탕을 사십 개 정도 더 먹고 있는 식사들이기 때문에 그렇고, 임신 중독증에서 소금을 자꾸 제한해서 아주 싱겁게 먹어라, 소금을 먹지 마라 자꾸 그러면 임신 중에 salt and water balance를 조절하는 기전에 과도한 스트레스로 혈압이 더 올라가고 안 좋다고 되기 때문에 맛을 낼 정도의 소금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마그네슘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좋은데 비타민 비식스를 주면 아, 마그네슘에, 마그네슘이 cell 내로 들어가는 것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마-, 저, 저용량의 마그네슘을 안전하게 더 효과를 높여서 쓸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런 임신 중독증 같은 것들이 나옵니다. 칼슘 나오고요. 비타민 비식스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오고요. 비타민 B하고 C가 나오고요. 비타민 그 E는 토코페롤이죠. 토코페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보면 mixed tocopherol 형태로 줘야 됩니다. 근데 대개 보면 다 알파 토코페롤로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감마 토코페롤이 이 그 pure한 알파 토코페롤을 주면 감마 토코페롤을 고갈시켜 버려서 알파 토코페롤을 준 효과가 떨어지게 없어지게 됩니다. 이 감마 토코페롤은 여기 나와 있듯이 peroxynitrite 같은 reactive oxygen nitrogen species가 나쁜 역할을 하는데 자간전증에서 이제 나쁜 역할을 해서 placenta vascular dys, dysfunction을 일으키는데 이것을 어, 좋아, 좋게 해주는 게 감마 토코페롤입니다. 근데 알파를 주면 감마가 소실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비타민이 토코페롤을 줄 땐 mixed pure 어, mixed된 그런 천연 토코페롤로 주어서 하는 것이 좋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iron도 나오고요. Iron도 지금 보면 iron을 주면 copper를 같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iron만 고용량을 오래 사용할 때는 항상 구리를 줘야 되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씀은 아, 불에 섞여 있는 multivitamin, multimineral로 주시는 것이 굉장히 안전하다. 그래서 이 아르기닌은 우리가 이제 이 natural 엔오입니다. 이제 차, 천연적인 그 혈관 확장제죠. 예, 우리 소고기 먹고 우리 우리가 그 남자들 그 스태미너에 좋은 그런 어, 어, 성관계 갖기 전에 스테이크 먹으라고 하듯이 이런 것들인데요. 임신 중독증 환자에 보니까 지금 아르기닌을 ornithine으로 분해시켜 버리는 arginase 투가 over expression 돼 있기 때문에 아르기닌이 저하돼 있죠. 이런 고단백 식이를 하면서 혈관을 확장시켜 줄 수 있는 이런 물질들을 먹으니까 효과가 좋더라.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요. 어, 조금 중요한 것만 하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intrahepatic cholestasis, 우리가 가려움증이 있을 때요, 이 간에 이런 cholestasis가 있거나 이러면 굉장히 가려움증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잘 보시면 좋겠고, 초음파를 보실 때 조금 올려서 지비 쪽을 한번 보시면 의외로 stone 있는 사람도 상당히 있거든요. 그래서 녹는 stone 같은 경우에는 예, 녹이는 어, ursodeoxycholic acid나 이런 것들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 먹는 영양제로 또 영양치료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한번 지비까지 좀 올려서 자주 봐주시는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Placenta abruption이 있던 분들은 뭐 이게 다 막는다는 건 아니지만 비타민 C하고 항상 bioflavonoid를 같이 먹는 것이 capillary의 또 조직의 견고성을 항진시키기 때문에 에, 이런 것들을 어, 좀 더 먹게 해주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RH isoimmunization에서 요즘 WinRho라고 주는데요. WinRho를 줘도 삼 퍼센트 정도는 생기죠. 삼 퍼센트 정도에서는 접종을 받아도 생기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에서는 미리미리 그 capillary의 integrity를 항진시켜서 fetal 알비씨가 모체 내로 들어가는 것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물론 WinRho도 주지만 다이어트를 어, 그, 그, 어, 설명을 하실 때 이런 것들을 충분히 예, 복용을 하게 해주시면 효과가 있더라 하는 얘기들이 도움이 된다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피알오엠도 마찬가지로 membrane이 rupture 되는데요. Infection도 있지만 콜라겐 합성에 장애가 있어서 membrane 자체가 약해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비타민 C를 어, 먹게 해서 이런 콜라겐 합성에 에, 에, 영향을 줘서 더 tissue integrity를 어, 항진시키고 콜라겐을 튼튼하게 해서 어, membrane rupture를 어, 막는데 에, 그런 문제들이 있는 사람에선 도움이 된다는 얘기고요. 마찬가지로 비타민 E 나오죠. 이제 알파 토코페롤은 감마 토코페롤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천연으로 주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그 반복 유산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런 환경 호르몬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요즘에 이제 영양 린, 린 여성병원에서 이제 영양에 대한 강, 그 연재를 하고 있는데 에, 이런 에, 음식물 선택, 요리법, 보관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공부를 하셔서 집에서 요리를 하실 때나 이럴 때도 좀 쓰시면 좋겠습니다. 카페인은요, 괜찮다 안 괜찮다 외국 같은 경우에 중독이 많아서 얘기가 나오지만 결국은 커피나 여러 가지 차들이 허브입니다. 허브에 있는 카페인 말고 그 허브의 다른 많은 성분들이 기형을 유발하고 있, 있다고 하기 때문에 디카페인 커피만 먹는 것이 아니라 좀, 예, 좀 문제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공부를 하셔서 하면 좋고요. 옛날에 제가 이천삼 년도에 엠티에이치에프알, 엠티알, 엠티알알, 호모시스테인 가지고 반복 유산이 됐던 산모, 아, 산모들 반복 유산 산모들 육십 명 갖고 논문 쓴 게 아직도 있는데 지금 이제 그 모체태아의학회에서 그 엽산 사이클의 여러 가지 영양제들 가이드라인을 지금 만들고 있어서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recurrent abortion에 대한 영양제들 이렇게 나오고요. 오늘 요오드 강의도 있었고, 그다음에 산후 우울증은 요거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비식스, 비십이를 코발라민을 정맥주사하면 구강 경구 투여 말고 정맥주사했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 이, 이런 산후 우울증이 대부분 비타민 비십이가 비비비를 통한 수송의 장애나 central 씨엔에스에서 파괴가 촉진돼서 온다 그래서요. 조금 산후 우울증이 있는 분들은 그 설문조사를 해갖고 이런 영양제들을 또, 어, 비타민 비십이나 아, 엽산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투여했을 때 아, 효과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읽어보시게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 나머지 이제 birth defect에 대한 부분은 우리 홍순철 교수님 강의가 또 있으니까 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